오늘 행복한 동행에서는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선교 맞춤형 크리스천 전문 여행 서비스 바로 모라비안 투어의 대표 되시는 김토성 선교사님을 다시 모셨는데요. 이번에 모라비안 투어에서 스페인과 포르투갈을 기독교적인 시각에서 여행할 수 있는 크리스천 여행 상품을 처음으로 선보인다고 합니다. 어떤 특별함과 유익함을 누릴 수 있는 여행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모라비안 투어의 김토성 선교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마이크 조금 더 앞으로 하시겠어요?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선교사님.
네, 반가워요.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게요. 시간이 하도 빨라서. <laughs>
그렇죠. 제가 인트로에도 말했죠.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서 벌써 금요일입니다.
네, 맞아요. 예, 그쵸.
잘 지내셨어요?
그럼요. 보시다시피 건강하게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단어 두 개나 말씀하셨어요.
아, 그래요.
건강하고 행복하게. <laughs> 자, 또 오랜만에 나오셨는데요. 우리 행복한 동행 청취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다시 인사드립니다. 저는 모라비안 투어 대표로 나와 있는 김토성입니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앞서서 소개해 드릴 때도 OIL선교회 아니고 모라비안 투어의 대표 되신다 이렇게 소개를 드렸어요.
네, 맞아요.
네, 또 오랜만에 오셨는데 모라비안 투어 또 처음 들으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어떤 제품, 어떤 서비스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모라비안 투어는 기존의 여행사와는 좀 달라요. 우리는 영적 성장과 회복 그리고 신앙의 여정을 돕는 기독교 전문 여행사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따라 흘러간 그 발자취들을 오늘날 우리의 동료들, 성도들과 함께 걸으면서 보고 느끼고 기도하는 여행들을 계획하는 그러한 여행사거든요.
네네.
그래서 단순한 관광이 아닌 여정 속에서 예배, 쉼, 선교적 통찰까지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차별화된 여행을 지향하고 있는 여행사입니다. 조금은 특별하죠.
아주 특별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여정 속에서 예배도 있고 쉼도 있고 그리고 선교적 통찰도 있다.
네, 맞습니다.
다 가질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이렇게 조금은 차별화된 여행을 지향하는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네.
자, 이 여행사를 운영하시는 특별한 목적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그쵸. 저는 오랫동안 여행업계에 몸담아 오면서 사실 선교사로 나갔다가 돌아온 이후에 같은 여행사를 해도 이전과는 다른 여행사가 꼭 필요하다. 특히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네.
여행이라는 외형은 같지만 사실 그 목적이 다른 여행을 취급을 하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행을 하면서 우리는 육체적인 쉼뿐만이 아니라 영혼의 힐링이 가능하다면 얼마나 좋을까? 또 공동체적인 교제가 있을 수 있다면 또 얼마나 좋을까?
음.
또 현장 체험을 통한 우리 삶의 전반적으로 살아가면서 누적된 어떤 피로라든지 상처라든지 그런 것들이 회복되는 시간을 가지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정말 일반적으로 우리가 여행을 하는 것처럼 사진만 찍고 웃다가 지나가는 여행이 아닌 삶과 신앙의 울림이 남는 그런 여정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가 된 거죠.
음. 음.
사실 따지고 보면 크리스찬들도 다 유럽 여행도 가고 싶고 뭐 아시아 여행도 가고 싶고 아프리카도 가고 싶죠.
네네.
그런 전 세계 여행을 다 희망하지만 현지의 관광지를 보고 색다른 음식만 맛보는 걸로 사실 충분하지가 않거든요.
네네.
너무 아쉽죠.
맞습니다. 네네.
우리가 방문하는 그 땅에는 복음이 어떤 흔적을 남겼으며 또 그것이 우리의 신앙에는 어떠한 영향을 끼쳤는지 동시에 듣고 배우고 묵상하고 그러는 시간도 가질 수 있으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행 떠나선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로 뭐 주일 예배도 안 드리고 그렇게 되는 게 너무 마음에 걸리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그 주일 예배가 크리스천한테 얼마나 소중한 건데 그 예배가 빠지지 않는 여정이 되기를 바라는 거죠.
음. 아. 네.
네.
지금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우리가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일반적인 여행에서 얻을 수 있는 유익함이 있잖아요.
그렇죠.
좀 피로도 회복하고 또 상처도 치유하고 그래서 좀 힐링도 되었으면 좋겠고 그런 것도 누리는데 동시에 또 아까 말씀하시기를 여행을 통해서 좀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이 신앙의 흔적을 찾을 수가 있고 또 여행 중에 우리가 예배드리지 못하는 걸로 인해서 좀 길티의 감정을 느낄 때가 있는데 그 예배도 빠지지 않고 드릴 수 있는 그런 유익한 목적으로 계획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유럽 패키지든 어떤 패키지를 조인을 하면 불특정 다수가 그 자리에 모여요.
아, 네네.
그래서 그분들 안에서 내가 낯이 설지만 어느 시간 정도가 필요하죠.
음.
서로 익숙해지려면.
음.
그리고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대에 맞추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와 성향이 다른 안 좋은 자리들이 마련되기도 하고 제가 거기에서 머뭇거림이 있거나 어색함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불편하게 다가올 때가 많이 있거든요.
음. 네네.
예, 근데 우리가 크리스찬들이 함께 뭉쳐서 여행을 간다라는 것 자체가 훨씬 의미 있고 마음 편한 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네,
잘 알지 못하는 낯설은 사람들과 모여서 식사를 할 때도 내가 식기도를 해도 되나 약간 이런 눈치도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그런 거 없이 모두 크리스찬이 함께 여행을 가는 거니까 마음 놓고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 이야기도 마음껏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이 모라비안 투어에서 크리스찬들을 위한 특별한 여행 상품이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네.
또 상품 소개해 주시죠.
네.
이번에는 처음으로 기획하게 된 크리스찬 여행 중에 유럽을 타겟으로 했고요. 그 유럽 중에서도 스페인과 포르투갈을 한데 묶어서 일주를 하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아, 네네.
기독교 세계관 안에서 유럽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자연을 새롭게 조명하는 여행인 거지요.
네.
사실 스페인 하면은 세계에서 방문객이 두 번째로 많아요.
아, 몰랐습니다.
예, 프랑스 다음으로 많은데 예, 스페인이 그만큼 관심을 받는 여행 대상지가 맞거든요.
네네.
그리고 또 포르투갈 하면 너무 아름답고 멋있지만 무엇보다 The End of the World, 그래서 땅끝이라고 예전에 알려져 있던 곳이 바로 포르투갈입니다.
아, 네.
이 두 나라를 다니면서 유럽의 아름다운 풍경 그리고 명소는 다 찾아가지만 거기에 더해서 초기 기독교와 선교의 물결, 또 이베리아 반도의 성경적 역사적 장소들을 직접 발로 밟으며 체험하는 시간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과 문화 역사가 만나는 깊이 있는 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듣기만 해도 굉장히 설레이거든요.
<laughs> 같이 가시죠.
<laughs> 사실 <laughs> 지금 갈까요?
<laughs> 네.
<laughs> 이 여행이라는 단어 그리고 또 유럽이라는 여행지가 주는 설렘이 있거든요.
음, 맞습니다.
거기다 또 스페인하고 포르투갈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지금 스페인하고 포르투갈 상품이 나왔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주요 어떤 도시들을 또 방문하게 될까?
네.
루트가 어떻게 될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가장 위쪽에 있는 도시인 포르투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네.
밑으로 내려오면서 신트라, 그리고 포르투갈의 수도인 리스본, 그리고 거기서 바로 스페인으로 들어와요. 스페인의 세비야라고 하는 정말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하죠.
네.
그리고 그라나다, 알함브라의 궁전이 있는 그라나다를 거쳐서 말라카, 그리고 톨레도.
아, 톨레도.
톨레도 정말 유명하죠.
네네.
예, 거기는 세계의 크리스찬, 뭐 그다음에 이슬람, 유대교의 흔적이 모두 다 살아있는 곳입니다.
람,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당연히 수도 마드리드, 그리고 세고비아를 거쳐서 가장 유명한 바르셀로나까지 여정이 이어지게 됩니다.
와, 지금 들으시는 분들이 저와 동일한 생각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정말 가고 싶다.
네. <laughs> 네.
<laughs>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스페인하고 포르투갈 이번에 나온 상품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도시들을 방문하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네.
그러면 이번 여행이 다른 일반 여행과 차별화되는 부분은 무엇일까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주요 관광지를 도는 건 너무 당연하죠. 그렇긴 하지만 거기에 크리스천을 위한 기독교적 시각에서 신앙의 흐름을 살펴보는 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배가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의 여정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매일 아침마다 저희는 묵상과 말씀이 있고요.
그리고 여행 중간중간에는 현장 중심의 성경 묵상이 있고 또 함께 동행하는 가이드분과 선교사님에 의해서 그 지역에 대한 어떤 신앙적 선교적 의미를 같이 돌아보게 되지요.
음. 아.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정 중에 선교사님을 만나고 거기가 선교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발견하는 시간이 있다라는 거지요.
네.
아까 우리 말씀해 주신 것처럼 참가자분들이 서로 신앙 이야기를 나누면서 교제하고 또 각자의 믿음을 재정비할 수 있는 영적인 어떤 retreat 같은 그런 요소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네.
무엇보다 우리가 관심을 흔히 갖고 있는 건 일반 여행사에서 제공하는 상품들에서는 여기가 일정이 어떻게 돼, 가격이 어떻게 돼, 그러고 난 다음에 뭐가 포함이야, 뭐가 별도야, 뭐 이런 식의 질문들이 주로 오가는데요.
음. <laughs> 네, 맞습니다. 네네.
저희가 추진하는 이 여행은 단발성 여행이 아니에요.
음.
한번 다녀오시면 정말 그 만족도가 보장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품격 여행을 지향하고 있어요.
음.
고급 호텔 당연하고요. 그리고 지역별 특식도 다른 곳에선 기껏 저렴한 거 한두 개 먹기는 하지만 저희는 그렇지 않아요. 그게 정식이 되었더라도 꼭 경험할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도록 하고 있고요.
음. 아, 네네.
그리고 일반 패키지에 병폐가 있지요. 마이너스 투어 들어보셨죠?
네네.
네, 원래 원가도 나오지 않는 금액으로 손님을 보내고 나머지는 다 거기에서 선택 관광이라든가 또 의무적인 쇼핑들로 채워 넣는, 그래서 다녀오고 나면 정말 마음이 불편하고, 네, 돈은 돈대로 더 쓰고, 예, 뭐요.
<laughs> 쇼핑. 네네. 너무 잘하시네요.
그럼요. 그 업계에 오래 발을 <laughs> 디뎠기 때문에.
네. <laughs> 네네.
그런데 그런 것과는 정말 차별화돼서 여행이 끝난 뒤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또 다시 찾고 싶은 그런 감동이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그런 것들이 정말 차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일반 여행을 하는 거와 비슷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라 사실 일반 여행은 먹고 사진 찍고 그러면 거의 끝나잖아요. 뭐 액티비티 몇 개 하고.
맞아요. 네.
그런데 이 지금 말씀해 주시는 이 유럽 여행은 예배가 있고 또 함께 하는 동역자가 있고 말씀 묵상의 시간이 있고 또 아까 가이드와 그곳에 현지에 계신 선교사님이란 단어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선교사님과 함께 하게 되니까 그 지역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도 들을 수가 있겠다.
그럼요.
그래서 신앙의 흔적이 남아있는 그 역사적인 장소에 대해서 더 깊은 설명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가 또 아는 만큼 보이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요. 그럼.
네. <laughs> 그래서 또 보인 만큼 배우고 오는 거기 때문에 그곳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을 또 만날 수가 있다.
정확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자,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좀 살펴봤거든요.
네.
그랬더니 아까 우리 선교사님께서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 의무 쇼핑이 없다. 선택 관광도 없다.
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다 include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당연히 가능해야죠.
<laughs> 네네.
그게 저희도 이제 많이 여행을 다녀보지만 선택 관광을 선택하는 그 시점이 정말 불편한 순간이 됩니다.
네네.
예, 이거 안 하면 왕따 되고 따돌림 당하는 것 같고 정말로 정말 가장 중요한 스팟들을 다 선택 관광으로 빼놓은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예, 그 지역을 갔는데 거기를 못 들어가게 한다?
너무하네요.
그건 말이 안 되죠.
그쵸.
그렇다고 안 들어가자니 그렇고 안 들어가고 나면 버스 속에서 몇 시간을 남아있거나 그 입구 바깥에 서 있어야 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네네.
그건 너무 심한 차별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그런 불편한 마음을 만드는 것 자체가 우리가 더 영리에 포커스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저희는 맞습니다. 예, 정말 신앙적으로 도움이 되는 패키지들을 그분들에게 공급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수익의 우선순위를 두지 않고 상품을 디자인을 하죠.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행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좀 불편할 수 있는 선택 관광이나 의무 쇼핑을 우리가 뺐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리 추구가 첫 번째 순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네.
또 우리 선교사님께서 대표로 계시니까 믿고 갈 수 있는 여행 상품이지 않을까. <laughs> 계속 남가주에서 활동하실 거잖아요.
<laughs> 네, 그래야죠.
<laughs> 자, 그러면요.
<laughs>
지금 말씀해 주신 이 여행 상품, 크리스천을 위한 전문 여행 상품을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으세요?
무엇보다 평소에 그 유럽 여행을 꿈꿔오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 그리고 특히 열정의 스페인, 그리고 포르투갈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고 싶으신 성도들께 우선적으로 추천하고 싶고요. 무엇보다 저희가 관심 있는 건 쉼이 필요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 또 믿음 생활에 의욕이 떨어지고 또 영적 추진력이 고갈된 상태들, 그런 걸 경험하는 순간들이 있어요.
네네.
그럴 때는 분명히 신앙의 어떤 모멘텀 같은 게 필요하신 상황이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요.
네.
예를 들면 교회 내에서도 교회 소그룹이라던가, 그리고 성도와 목회자 retreat 같이 생각하셔도 좋고, 그리고 부부가 오랜만에 떠나는 여행이라 하더라도 남다른 여행이니만큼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좀 지쳐있고 또 유럽 여행을 가고 싶은 분들 이렇게 언급해 주시니까 나를 이야기하는 건가?
<laughs> 네.
<laughs> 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그러면요. 지금 모라비안 투어의 이 정보에 대해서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이 상품 언제 출발일인가요?
예. 올해 11월 24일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11월 24일.
Thanksgiving을 끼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일을 하시는 분들도 휴가 기간을 조금만 사용해도 함께 하실 수 있는 거죠.
출발일조차도 많은 배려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11월 24일에 출발일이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셨고요.
<laughs> 네.
자, 그러면 모라비안 투어에 어떻게 연락을 하면 될까요?
저희에게 연락하실 수 있는 방법은 뭐 편하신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우선 유선 전화가 있겠죠.
네.
949-784-0020번이고요. 그리고 카톡으로 연락하시는 게 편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때는 모라비안 투어즈의 M자만 따서 Mtours, MTOURS라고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또는 저희 웹사이트를 한번 찾아보셔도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이메일도 있습니다. 근데 이메일은 마스터라는 앞자만 붙이시면 master@moraviantours.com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번 상품 출발일은요, 11월 24일입니다. 11월 24일이고요. 웹사이트 방문하셔서 또 참고하실 수가 있는데 웹사이트 주소는 www.moraviantours.com이고요. 또 이메일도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는 master@moraviantours.com이고요. 카카오톡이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카카오톡 아이디 mtours입니다. mtours. 그리고 전화가 편하신 분들은 949-784-0020입니다. 949-784-0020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사항들이요, 다 유튜브 하단 자막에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여행 기획하시면서 또 심혈을 많이 기울이셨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떤 부분이 포인트가 될까요?
저는 한 사람이라도 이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이 이 시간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아니, 더 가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일까까지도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좀 귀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고요. 그거는 물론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크리스찬 여행 내용에서는 목적이 되는 부분이겠지만 다니는 장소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안에 누리는 은혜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네.
사실 지금 영적으로 많이 공허해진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네네.
이럴 때 정말 그냥 여행 자체의 여행이 아니라 마음속에 순례가 되는 그러한 여행이 되도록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게 저 나름대로의 심혈을 기울인 부분이에요. 네.
여행을 가서 우리가 쉼을 누리고 재충전을 하기도 하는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뭘까라고 묵상하는 가운데 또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고 그렇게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여행이 되지 않을까 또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아까도 말씀하실 때 선교사님을 방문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예배를 드리는 시간도 따로 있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네, 맞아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사실 포르투갈이나 스페인이 선교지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아세요? 너무 낯설지요?
몰랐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곳엔 우리가 캐톨릭 국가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개신교 비율을 따지게 되면 1% 전후예요.
아,
포르투갈은 2% 전후밖에 안 되고요.
네.
그래서 선교지로서 유럽 현장을 바라본다는 것 자체가 색다른 경험이 될 거고요. 또 우리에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선교의 범위나 다양성을 일깨워주는 기회라고도 생각해요.
음,
네. 그리고 현장에서 사역자와의 만남 그런 것들도 선교의 현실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어떤 감동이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단순한 만남 그걸로만 아닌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교제하고 우리 또한 동역자가 된다라는 것들을 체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어서 사실 저는 단기 아웃리치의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기회라고도 생각해요.
아, 어, 단기 outreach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런 outreach를 한번 갔다 오면 사실 이 믿음이 신앙이 좀 jump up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변화가 있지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이 상품을 이용하셔서 또 이렇게 아까도 말씀하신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또 어떻게 보면 선교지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곳에 가서 또 현장을 직접 보고 선교사님과의 만남을 갖고 또 색다른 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좀 이 리프레시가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단기 outreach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딱 와닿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laughs>
<laughs> 성도분들이 이런 여행을 떠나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선교사님?
네. 지금은 우리 삶 자체가 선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적어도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이라면 그분이 우리에게 내려주신 사명이 우리와 무관하지 않다고 이해가 되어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이 곳곳에서 드러나야 되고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하지만 너무나 분주하잖아요, 우리의 일상이. 그 분주함 속에서 우리는 종종 방향도 잃고 또는 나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질문을 갖기도 할 만큼 세상 자체가 혼탁해지고 불투명해졌죠.
맞습니다. 네네.
이런 여행을 통해서 삶의 방향을 다시 하나님께로 초점을 맞추는 역할, 그런 기대, 그리고 우리의 사명인 선교에 맞추는 그런 것도 정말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쉼과 회복, 그리고 다시 부르심을 받아서 세상으로 파송되는 시간을 맞는다?
음.
이게 아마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여행의 진짜 목적이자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선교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즘 missional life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데 우리가 앎에도 불구하고 삶이 바쁘다 보니까 해야 될 것들도 많고 그렇게 치이다 보니까 자꾸 우리 시야가 흐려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여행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초점을 맞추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겠다.
네. 맞아요. 분주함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운 곳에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아름다운 자연을 대면하면서 하나님을 다시 떠올리게 되고 그분과 가까워지는 시간을 갖는 건 정말 소중한 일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쉼도 누리고 회복도 하고 힐링도 얻고 하나님도 깊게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뜻깊은 여행이 될 수 있겠다.
네.
또 이런 기대를 <laughs> 꽉꽉 채워서 기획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너무 욕심이 많죠? <laughs> 네.
이게 첫 번째 상품이잖아요. 이 모라비안 투어에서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기획한 첫 번째 상품인데 앞으로도 좀 이런 상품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모라비안 투어가 사실은 성지순례 상품들을 핵심 상품으로 가지고 있지요. 출애굽과 예수님의 생애, 그래서 이스라엘, 요르단, 이집트 등을 방문하는 일정, 그리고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 아시다시피 초대 일곱 교회를 같이 도는 터키, 그리스, 또 이탈리아, 로마 일정, 또 기독교 종교개혁의 발자취라고 그래서 체코부터 시작해서 영국까지 이어지는 그 종교개혁에 관련된 모든 흔적들을 되짚어가는 일정 등등이 저희의 핵심 상품이에요. 거기에 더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여행 상품들이 크리스찬들을 위한 여행 상품으로 다시 업그레이드, 탈바꿈하는 것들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앞으로는 동유럽도 계획 중에 있고 또 중국, 일본 등의 동아시아들도 의미가 있거든요.
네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사역하다 돌아온 아프리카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왜 말씀 안 하시나 했습니다.
<laughs> 네, 이런 지역들을 모두 다 상품화시켜서 머지않아 다 소개해 드릴 겁니다.
<laughs> 아, 멋집니다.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지역들과 그리고 앞으로는 또 동유럽, 또 동아시아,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이 사랑하는 땅 아프리카까지로 더 확대될 예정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아까 우리 스페인하고 포르투갈 11월 24일에 출발하는 이 상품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번 여행을 통해서 가장 기대하는 건 뭘까요?
기대하는 거라고 하면 이 여행에 참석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다양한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여정을 통해서 그냥 현장에서 느끼는 단순한 감동이나 즐거움으로 멈추는 게 아니고 정말 삶의 전환점을 발견하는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모두에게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듯 단 한 사람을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역들이 준비되고 전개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역의 일환이라고 한다면 그 참석하신 분들 중에 어느 분인가는 분명히 하나님이 예정하신 분이 참석하시고 삶의 전환점을 경험하는 순간이 있기를 바라고요. 동시에 각자 받은 은혜와 회복됨이 삶 속에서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는 열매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거는 제가 뭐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개별적으로 아실 부분들이겠죠. 그리고 굳이 얘기하면 저에게 더 큰 비전이 하나 있다면 세상의 여행이 주는 쉼에 비해서 우리의 여행은 그 쉼 위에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명을 발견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길 기대하는 것도 욕심으로 하나 더 하게 됩니다.
<laughs> 욕심쟁이시네요. <laughs> 아멘입니다.
네.
부르심과 소명까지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시간이 다 돼서요. 마지막으로 이번 여행에 많은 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초청 메시지 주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믿음의 눈으로 떠나는 여행은 세상에서 주지 못하는 깊은 감동과 회복을 안겨주게 됩니다. 한때 미지의 땅이었던, 그리고 지금은 여전히 복음의 불씨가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스페인과 포르투갈에서 쉼과 회복 그리고 부르심을 다시 되돌아보는 믿음의 여정을 함께 걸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말하지만 이 여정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동행의 순례거든요. 그리고 저도 동행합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하나님과 그리고 또 김토성 선교사님과 그리고 다른 여러 많은 믿음의 좋은 동역자들과 함께하는 그런 행복한 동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선착순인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오늘은요, 크리스천을 위한 전문 여행 서비스인 모라비안 투어의 김토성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복음 전파와 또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는 목적으로 세워진 이 모라비안 투어에서 이번에 크리스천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여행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주님과 동행하는 여행에 관심 있는 많은 분들께 이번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유럽 여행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돌이켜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이었습니다.
<laughs>